여섯 번째, 사랑의 복음과 율법의 복음 사이의 균형을 이해하지 못해서 생기는 오해. 사랑의 복음과 율법의 복음의 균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개념을 모두 잘 파악해야 합니다. 사랑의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어 은혜와 구원에 이를 수 있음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것은 구원과 관련된 기초적인 진리입니다. 율법의 복음은 하나님의 율법을 시행하고 지키는 것에 중점을 두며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어떤 가치를 띠는지를 강조합니다. 율법은 선하고 정의로운 삶을 살기 위한 지침입니다. 균형을 이해하려면 먼저 사랑의 복음과 율법의 복음이 서로 보완적이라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사랑의 복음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게 해주지만 율법이 필요한 이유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율법은 크리스찬의 삶의 영원한 원칙을 제시하며 경계를 정해줍니다. 반대로 율법의 복음만 고려하면 은혜와 사랑을 준행하기 어렵습니다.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강조사항이 율법의 준행에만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중요성을 간과하기 쉽습니다. 사랑의 복음과 율법의 복음 사이의 균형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삶과 그 은혜로 인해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자 하는 삶 사이의 조화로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두 가지 복음을 동시에 이해하면 내면의 변화와 외면적인 행동의 균형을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